자, 어, 이렇게 참 오늘 그 동지 자시치성을 모시고자 우리 기도회원님이나 우리 도원 가족, 우리 도원 회원님께서 이렇게 많이 오늘 참석해 주시고 또 이렇게 오늘 자시에 우리 다 함께 하나된 마음, 정말 함께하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기운을 모아서 이제 자시치성을 보고자 이렇게 계룡산 도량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아, 자시에 이제 마음을 모으고 기운을 모아서 어, 정성껏 동지 자시치성을 볼 텐데, 우리가 이제 자시치성을 보는데 에, 우리 마음 자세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 자시치성을 보고 우리 동지치성을 보느냐에 따라서 어, 기운을 작게 받을 수도 있고 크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이해하는 것만큼 그 기운을 내 걸로 쓸 수 있고, 알고 이해하는 것만큼 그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면 모르는 것만큼, 알면 아는 것만큼, 아는 게 능력이고 아는 게 힘이고 아는 것만큼 대자연의 기운을 받을 수 있다. 아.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어떤 강의를 듣든 법문을 듣든 어, 또 어떤 친구가 이야기를 해주든 어, 그 내면적인 뜻을 이해하게 되면 마음이 굉장히 즐겁고 편안하고 어, 공감이 되면서 마음이 아주 가벼워지잖아요. 그죠? 머리도 맑아지고. 근데 어딘지 모르게 에, 내가 막 이해가 안 되면 답답하고, 이해가 안 되면 뭔가 기운이 뚫리는 느낌이 안 들잖아요. 그죠? 근데 이해가 확 되면 확 와닿죠. 어, 그리고 기운도 열리는 느낌이 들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자시치성을 모시고 정성을 다해서 기도를 하더라도 이렇게 기운을 다 받으려면 이해를 하고 하는 것이 훨씬 큰 기운을 받아요.
그러니까 맹목적으로 모르고 하더라도 기운은 받을 수 있는데 알고 하는 것이 훨씬 큰 기운을 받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이제 동지 자시치성에 대해서 좀 알고 이해하고 이렇게 이 대자연의 기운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이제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릴 것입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는 우리가 동지는 어, 동지의 일양이 시생하고 동지 섣달 있죠. 십이월 음력 십이월에 이 양이 시생하고 어, 그리고 음력으로 정월달은 삼양이 이제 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양, 이양, 삼양이란 표현은 우리 이 일 년 중에서 육 개월이 양으로 컸다가 다시 하지의 음으로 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지의 일음이 시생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하지는 그 알죠? 절기.
네.
이 입춘, 우수, 경칩 이렇게 나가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하지의 이름이 시생해가지고 어, 그 다음에 계속 음이 성장해서 동지달이 되면 예, 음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동지부터 어, 다시 일양이 시생해가지고 이양, 삼양, 사양, 오양, 육양, 육양으로 끝나고, 그래서 일 년 열두 달이 이렇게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추운 때는 우리가 계절상으로 겨울이지만, 아, 우리가 겨울에 동지달에 보시면 땅속에 있죠. 땅속에 따뜻한 기운이 움직이잖아요. 우리가 백 미터, 이백 미터 지하수 겨울에 이렇게 물을 받으면 물이 따뜻해요. 온도가. 그리고 한여름에 있죠. 지하수 받아 물 먹으면 엄청나게 차죠. 음, 반대잖아요. 우리가 겨울에 더 찰 것 같은데 겨울에는 깊은 물속 그 물을 받아 먹으면 따뜻하고 여름에는 오히려 반대로 차지요. 그 이유가 바로 동지달에 양의 기운이 동하기 때문에 따뜻한 기운이 땅속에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따뜻한 기운이 땅속에서 움직여서 그 온도가 따뜻해지고, 어, 여름에는 음의 기운이 동하기 때문에 그 땅속의 물이 차가운 거예요. 그래서, 어, 동지에 일양이 시생한다는 건 바로 동지부터 땅속은 따뜻한 기운이 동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동지의 그 지하수를 이렇게 탁 받아서 우리가 온도를 재면 가장 그 따뜻한 기운이 이제 동하게 돼요. 이렇게 계속 따뜻한 기운이 움직이다가 이제 음이 시작될 때 물이 차갑게 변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에, 드러난 공간 있죠. 드러난 공간, 우리 자연의 공간, 땅속이 아니고 자연 공간은 우리가 동지섣달이 춥지요. 어. 근데 이미 땅속에서는 양의 기운이 동하고 봄 기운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동지에 새해 기해년 일양, 기해년 일양이 시작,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무술년이잖아요. 그러면 동지 시점으로 무술년 기운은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기해년 기운이 잉태되는 거야. 우리가 애기 임신하죠?
네.
그러면 애기 임신하면 그 이미 뱃속에 애기가 있잖아요.
네.
그죠? 뱃속에 애기가 있듯이 기해년이 임신된 거야.
음.
바로 동짓날에. 그리고 입춘날에 애기가 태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기해년의 입춘날. 우리가 입춘이 앞으로 한 두 달 남았잖아요.
네.
근데 입춘날에 바로 기해년이 정식으로 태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동짓날은 임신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이 바로 기해년 임신하는 날이야. <laughs> 여러분들 오늘 지금 새해 임신하러 오신 거예요. <laughs> 그 여자분들은 임신을 잘하는데 남자분들은 임신을 못하잖아요. 그죠? 근데 동짓날은 새해 누구나 임신할 수 있어요. 어, 남자, 여자 따질 거 없이 다 임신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기해년 임신을 잘해서 그 기해년 아기를 잘 키워서 입춘날 잘 낳아서 잘 키우면 그게 바로 복받는 일이에요. 아주 쉽게 이해가 되죠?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바로 기해년 임신하는 날이다. 임신하면 태교도 잘하고 잘 뱃속에서 키워야 되겠죠.
네.
그리고 입춘날 잘 낳아야 되겠죠.
네.
어, 그리고 아기가 돌 때까지는 어때요? 잘 챙겨줘야죠.
네.
어, 바로 이제 돌 때까지 일 년이면 돌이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돌 때까지가 동안거 끝날 때야.
아.
어. 그러면 아기가 돌이 지나면 어때요? 방긋방긋 웃고 자기가 이유식도 먹고, 그죠?
네.
막 기어다니기도 하고, 어, 걷기도 하고 그러죠.
네.
그러면 우리 동안거 공부가 끝나는 음력으로 이월 달이 바로 이제 아기가 돌이 지난 거예요. 태어나서.
그러면 우리가 애기 돌 때까지는 얼마나 정성을 모으고 정성을 모아서 잘 키워야 되죠. 그죠? 어, 다른 때보다 돌 때까지는 우리가 정말 더 애기를 잘 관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가 음력으로 이월까지는 어린 아기를 키우듯이 조심하고 관리를 잘하고, 어? 정말 이 바르게 아이를 성장시키듯이 우리가 새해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요. 음력 이월 그 영동달이라 그래요. 음력 이월이 영동달. 그러면 이 영동달은 대역 대신들이 있는데 산신도 있고, 보세요. 당산 대신도 있고 터주 대신도 있고 이렇게 대역 대신들이 참 많아요. 그럼 이 도량에도 도량을 지키는 대신이 있고, 이런 그 모든 대역 대신들이 사람의 기운을 점검하는 달이에요. 영동달이. 그래서 영동 할매가 이제 기운을 점검해서 기운을 준다, 이런 속설이 있는데, 영동 할매뿐만 아니라 이 대자연의 모든 대역 대신들이 사람의 기운을 점검해가지고 공부하고 바르게 노력한 사람은 기운을 많이 주고, 기운, 또 공부도 안 하고 이렇게 준비가 안 된 사람은 조금 주고, 또 운이 좋은 사람은 좀 더 많이 주고, 운이 나쁜 사람은 조금 주고, 응? 이렇게 심판을 하는 달이 음력 이월 영동달이다. 아, 그러면 자, 그 음력으로 동지 섣달 일월이죠. 그러면 이제 삼 개월이잖아요. 그럼 이월로 딱 접어들면 바로 백 일이 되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음력으로 십일월 십육일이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어, 이제 이건 조금 차이가 있어요. 동지가 빨리 들어올 때 늦게 들어올 때 이 차이는 있지만, 어, 십일월 그냥 중순으로 잡자고요. 대략 십일월 중순, 이제 십이월 중순이면 한 달, 일월 중순이면 두 달, 이월 중순이면 석 달이잖아요. 그럼 백 일 동안 거를 하면 이월 중순 후반이나 아니면 이월 말이 됩니다. 음. 그러면 영동달을 다 이렇게 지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영동달을 우리가, 어, 다 겪고 지나가면 백 일이 됩니다. 그리고 음력 이월 <clears throat> 중순 이후 또는 이월 말이 되면 그 영동할매, 이 모든 자연의 대역 대신들이 우리 인간의 기운을 점검하고 기운을 심판도 하고 기운을 주기 위해서 준비가 끝난다. 그러면 우리가 심판할 때 어때요? 잘 보여야 되잖아. 점수를 줄 때 선생님이 점수 먹일 때 예, 시험 기간에 공부 잘해야지, 시험 기간 아닐 때 공부 잘하다가 시험 기간에 공부 안 해봐. 놀고. 아니 그러면 그 사람 아무리 공부 잘해도 인정 못 받아요. 그죠? 근데 맨날 놀다가 있지 <laughs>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만 잘 치면 또 인정받잖아. 아, 그래 안 그래요? 음, 제가 이 좀 에피소드를 하나 들려드리면, 제가 어릴 때 기억력이 좋았어요. 음, 어, 좀 자랑 같지만 제가 생각해도 기억력 하나는 어, 녹음 테이프였어요. 아주. 음. 순발력은 떨어졌는데 기억력이 아주 좋았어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에, 그 땡땡이 치고 놀다가도 삼, 삼 일만 딱 공부하면 일 등이야. <laughs> 기억력이 얼마나 좋았는지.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막 놀아요, 이렇게. 예, 저도 어릴 때 놀기 좋아해가지고 놀다가도 이제 그 시험 볼 때 삼 일 전만 딱 준비하면, 그래, 삼 일 전부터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삼 일 전부터 열심히만 하면 거의 일 등이었어요. 어, 좀 저희 집에 그 요 아래가 저게 태어난 집인데, 처음에 그 저는 이제 서당에를 다녔는데 이렇게 일 등을 하면 그 선생님께서 장원이라고 해서 그 직접 써서 그 장원 그 상장을 줍니다. 그리고 노트하고, 응? 장원 상장을 주는데 상장을 이제 받아가지고 오니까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고 칭찬을 해줬잖아요. 너무너무 기분 좋으니까 벽에다 딱 붙여놓은 거예요. <laughs> 그 상장을. 너무너무 막 자랑스럽고 기분이 좋은 거야. 근데 이제 계속 상장을 받아왔을 거 아니에요? 붙일 데가 없네 이제. 그리고 아니 칭찬을 계속 해줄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시큰둥, 어 받았니? 그냥 이런 정도. 어 그냥 받았나 보다. 그리고 별로 관심도 안 쓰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나중에는 일 등을 계속 하다가 재미가 없는 거야, 일 등 하는 게. 아 이제 재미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에이 일 등 해봤자 별것도 아니구나. 그리고 이제 방심을 한 거예요. 이제 시험 기간에도 공부를 별로 안 한 거야. 그더니 그 다음에 이 등을 딱 했어요. 아 기분이 영 안 좋아 이제.
그래가지고 어, 이 등 한 그 기분이 너무나 안 좋더라고요. 그런데 에, 이제 이 등을 해가지고 상을 못 탔잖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부모님한테 이제 할 말이 없어가지고 속으로 굉장히 부담이, 아, 저 굉장히 부담스러웠는데, 에, 부모님이 이 등 해나 일 등 하나 반응이 없는 거야. <laughs> 아, 이 등을 해서 저는 걱정을 했어요. 야단 들을까봐. 근데 반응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또 노른 거야, 이제. 시험 기간인데 삼 일만 열심히 하면 일 등 하는데 노른 거예요. 그래서 삼 등을 딱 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때 부모님이 어? 공부를 땡땡이 치고 안 했다고 한 말씀 하시는 거야, 이제. 왜냐면 늘 일 등 하다가 삼 등을 하니까. 그래가지고 왜 공부를 안 했냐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어, 부모님이 좀 음? 불쾌한 표정을 지으셨어요. 음. 근데 그게 엄청나게 충격이었어요, 이제 그때는. 아, 이제는 일 등을 해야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시험 기간이 되면 좀 열심히 했죠. 근데 이제 정말 삼 일 아니면 오 일만 열심히 하면 무조건 일 등이야. 근데 기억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외워버리는 거야, 그냥. 책을 통째로 그냥. <laughs> 어, 무슨 말이냐면 놀다가도 이렇게 그, 이렇게 에, 며칠만 그 공부를 하면 다 외워버리는 거예요. 너무나 제가 일 등을 많이 하니까 선생님이 너무 편향적인 느낌이 들으니까 일부러 골탕을 많이, 많이 먹였어요. 그래 일 등을 못하게 하려고 어, 이렇게 골탕을 먹이는 거야. 막 어렵게 하고 시험도 어렵게 하고 안 틀렸는데도 틀린 것처럼 하고 어, 뭐 트릭을 쓰는 거 있잖아. 일부러 함정에 빠뜨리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어, 실제 그 선생님이 일부러 일 등을 안 주려고 계속 노력을 하니까 아, 내가 느끼잖아, 그 기운을. 그래가지고 실제는 일 등을 못한 적도 물론 있어요. 몇 번 이 등 한 적도 있고. 근데 거의 뭐, 어, 일 등을 많이 했죠. 근데 이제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잠깐 했냐면, 어, <laughs> 갑자기 제 얘기로 돌아갔는데, 에, 내가 왜 이 얘기를 했는지.
안 하다가 영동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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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래, 영동달 얘기하다가 이랬구나. 어. 그래서, 어, 자, 영동달까지는 우리가 마음 공부하고 동안거 공부하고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달이다. 그러면, 어, 바로 이렇게 공부하고 노력하는 건 시험 기간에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는 것과 같다. 그래가지고 좋은 점수를 받아서 일 등 하는 것과 같다. 어.
지금 그 얘기하려다가 이제 시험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땡땡이 치고 놀아도 삼 일만 열심히 해서 일 등 하면 되잖아. 그게 뭐, 어, 저 상장을 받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평상시에는 조금 노력이 부족하더라도 이 삼 개월 음력으로 동지달부터 어, 섣달, 십이월, 일월, 이월까지 합치면 백 일이에요. 이 삼 개월은 어, 바로 시험 치는 달이다. 시험 기간이다. 일 년 중에 시험 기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시험 공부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대학생들 기껏 놀고 피씨방에도 가고 놀다가도 어때요? 여자친구 만나고 놀다가도 시험 기간 되면 어떠죠? 음, 열심히 공부하잖아. 음, 시험 기간 되면 열심히 공부하고 장사도 안 된대요. 시험 기간에는. 어? 예, 왜냐면 공부하느라고. 그래서 어, 시험 기간에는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시험을 잘 보고자 하지 않습니까? 시험을 잘 봐야 그 결과에 따라서 자기가 인정을 받으니까. 우리가 그것처럼 어, 우리 지금 백 일 동안 그 공부 오늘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시작인데 오늘부터 백 일 동안 공부를 잘하는 건 우리가 일 년 지금 시험 공부하는 것과 같다. 이 시험 공부를 잘해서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된다. 여러분들이 하느님한테, 이 대자연한테, 모든 대역 대신에게 좋은 점수를 받아서 우수상을 받아야 된다. 그래야 일 년이 편안하고 내 좋은 성적대로 내가 그 복을 받는다. 어, 제가 이렇게 좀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하는 건 쉽게 이해를 시키려고. 좀 쉽게 이해가 되죠?
네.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지금 동지부터 새해 준비를 하는 것이며, 동지부터 새해 기운을 받는 것이며, 동지의 새해 기운이 잉태되어서 우리는 임신을 해가지고 아이를 관리하는 것처럼 우리는 오늘부터 하늘에 고하고, 어? 그 이념을 하늘에 고하고 또, 어, 이 탁한 기운은 바르게 정리하고, 어? 새 마음 새 뜻으로 새해를 잉태하겠습니다.